진짜 오해를 많이 살 수가 있는 친구로 보여.
음,
시기 질투도 많이 드는 사주고 구설도 많이 든다 그랬잖아.
네.
내가 진짜 뭐를 조그만 행동만 약간 이상하거나 어긋났잖아. 그러면 이 친구는 그게 세간에 구설이 나고 사람들한테 입방아에 오르고, 이 친구는 진짜 이 사주를 가지고 살 것 같으면 신경 많이 곤두쓰고 살 거야. 사생활 논란, 뭐, 뭐 연애, 뭐 스캔들 이런 게 거진 없이 조용하게 갈 수는 있는데 연애를 안 한 친구는 아닌 걸 거야.
음, 결혼은 할까요?
음, 못하는 사주는 아니야.
음,
해.
선생님, 감기 좀 어떠세요?
네. 팔십 퍼센트 났어요.
음, 다행입니다.
그러게요.
이제 아프지 마세요.
아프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건 그래요. 사주를 좀 드려볼게요.
어.
여자분이십니다.
어.
네. 여기까지 드릴게요.
근데 이 친구는 사주 자체에 구설이 많다?
음. 구설이요?
어.
음,
구설도 많은 사주고 시기 질투 이것도 대기 많이 드는 사주야.
음,
그래서 이 친구는 진짜 오해를 많이 살 수가 있는 친구로 보여. 시기 질투도 많이 드는 사주고 구설도 많이 든다 그랬잖아.
음, 네.
내가 진짜 뭐를 조그만 행동만 약간 이상하거나 어긋났잖아. 그러면 이 친구는 그게 세간에 구설이 나고 사람들한테 입방아에 오르고, 이 친구는 진짜 이 사주를 가지고 살 것 같으면 신경 많이 곤두쓰고 살 거야. 많이 곤두쓰고 살 거야.
예민한 거.
아니, 예민한 것보다는 왜 나는 조금 나는 그런 별 뜻 없이 만약에 일을 했다, 만약에 말을 했다, 행동을 했다, 그게 세간 사람들한테는 이게 색안경을 끼고 보듯이 똑같은 행동인데 어, 쟤 왜 저렇게? 쟤 뭐가 이상해?
음,
쟤 왜, 왜 애가 왜 갑자기 이상해졌지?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 질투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구설도 많이 듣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시샘을 많이 받는 사주지.
음,
시샘을. 그러니까는 좋은 말도 한두 번이지 그거를 몇 번을 들어봐라. 사람이 그러면 기분이 좋겠어? 예민해질 수밖에 없지.
그쵸.
그러니까 이 친구가 되게 이런 거를 갖다가 이런, 이런 운때를 갖다가 잘 이용을 하면, 왜 화제성이라 그러잖아.
갑자기 뻥 터져갖고 막, 막 이슈거리가 되고 이럴 수가 있는데, 이게 역 잘못 돌아가면 진짜 사람들한테 계속 뭐 눈초리를 받고 구설을 타서 이렇게 되다 보면 내가 모르게 뭔도 모르게 위축이 될 수밖에 없겠지.
네. 그쵸. 아무래도 그렇게 많은 안 좋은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
어. 근데 이 친구는 많이 속 시끄러웠을 거야.
음, 네.
많이. 근데 또 웃긴 거는 당당해.
음,
그러니까 버티고 산다, 이 친구가.
음,
이 소심한 성격 같았잖아. 이 친구 이거 못했을, 못 버텼을 거야. 이 못 버티는 사주야. 그러니까 왜 공황장애 오는 것만 약을 먹든가 이렇게 진짜 뭐 약의 힘을 빌리든 뭐 상담의 힘을 빌리든 치료의 힘을 빌리든 빌렸을 건데, 되게 담담하고 떳떳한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거 역시 조금은 무시하고 뭐 속앓이 조금 하고 털어내고 속앓이 조금 하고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이겨낼 수는 있지만은 이 친구 자체가 그 속이 시끄러웠을 거야.
음, 음.
더군다나 지금 이 친구 사주 운때를 보잖아. 이 친구는 이 마흔 살, 마흔한 살 넘어오면서 한 번에 진짜 크게 후폭풍이 됐든 구설이 됐든 아니면 세간의 사람들한테 입방아에 오르든 이 친구는 한번 속 시끄러운 게 분명히 있었을 거야.
어, 아주 크게 있었습니다.
그지?
네, 네.
근데 그때가 완전히 왜 기본 사주에 있었던 것도 내가 구설과 시기 질투바람을 많이 받는 사주, 사주지만은 그때는 완전히 그 운때가 최고조에 올라왔기 때문에 이 마흔 살, 마흔한 살에는 이 친구는 분명히 속 시끄러 크게 나왔어야 돼.
음, 음, 네. 맞아요. 왜냐면 굉장히 연예계 생활 오래 하신 분이거든요.
어, 어, 어.
길게. 그냥 가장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때가 완전히 최고의 운때였다니까.
음, 음, 네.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시기에 이 친구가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이고 내가 위축되는 성격이었으면 이 친구는 완전히 무너졌을 거야.
음,
우르륵 우르륵 완전히 무너졌을 거야.
네.
근데도 이 친구는 아우 됐어. 왜 센 언니들 있지.
음,
센 언니들, 기센 언니, 그 다음에 쿨한 언니들, 이렇게 이런 성향으로 내가 아우 됐어 야 속 시끄러워 하지마 나 괜찮아 뭐 어때 이런 식으로 이겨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버티고 그 고비를 넘긴 거지.
음, 음, 음,
이 성격이 이 친구를 살렸다고 나는 봐. 이 성격이.
음, 네.
안 그랬으면 완전히 무너져서 이 친구는 진짜 약이 됐든 뭐 뭐 뭐 상담 치료가 됐든 뭐 뭐 심리 치료가 됐든 그쪽에 이 친구는 했었을 거야.
음, 구설이 많아서.
어.
네.
근데 이 대범한 성격이지 쿨한 성격이고 이 성격이 이 친구를 이렇게 세우고 살려낸 친구.
음, 음, 네.
이렇게 보인다고.
이분은요, 어, 뭐, 모르실 수 없는 분이에요.
음, 음,
원조 아이돌 그룹 핑클의 옥주현 씨.
어. 아, 아, 야, 근데 진짜 저기 한번 나와 크게 큰일 있었잖아.
네, 구설, 구설이 있었어요. 엄청 크게.
그러니까 뭐 뭐 갑질한다고 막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었나?
네, 맞아요. 그렇게 있었어요. 뮤지컬 쪽에서 그런 오해가 있, 있었고 한동안 막 그랬다가 또 잘 풀렸다 이렇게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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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진짜 만약에 이 친구가 이렇게 그때 당시에 만약에 숨어버리고 내가 피해버리고 내가 뭐 삭혀버렸으면 이 친구 못 일어, 못, 못, 못 일어났을 거야. 근데 뭐 방송에서 나오는 것도 되게 뭐 성격이 활달하고 막 이러잖아.
음,
이 성격이 살린 거라니까.
음. 이분이요, 그 아이돌을 하다가 뮤지컬을 했, 갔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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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거, 그, 그쪽은 또 되게 엄격하대요.
어, 어.
그래서 그거를 이겨낸 대표적인 연예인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음.
물론 당연히 노래도 잘해야겠지만, 음.
음. 노래는 야, 그거 잘, 되게 잘했지.
이제는 뮤지컬 배우로도 자리를 잡은 것 같은데, 결혼은 아직 안 했습니다.
음,
그리고 심지어 스캔들도 거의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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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은 어,
아이, 나는 근데 스캔들은 아니라 이 결혼, 이 친구는 자기 관리를 그만큼 잘했을 거야. 그렇다고 이 친구가 솔로로 살거나 이러진 않았을 거야.
음, 음,
근데 그만큼 자기 관리라 그러지. 근데 사생, 사생활 관리 이런 거를 너무 잘해놨고, 그리고 옆에서 누가 그 관리를 너무 잘해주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아, 이 옥주현 씨 옆에?
어, 그래서 이 친구는 거진 베일에 쌓이다시피 했을 거야.
연애를?
근데 본인도 관리를 하지만 옆에서 그런 거를 진짜 해주는 사람이 뭐 해주는 사람이 분명히 있, 있을 거야, 이 친구가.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 소문이 만약에 뭐 사생활 논란, 뭐 뭐 연애, 뭐 스캔들 이런 게 거진 없이 조용하게 갈 수는 있는데 연애를 안 한 친구는 아닌 걸 거야.
음, 결혼은 할까요?
음, 못하는 사주는 아니야.
음, 아직은 일만 하는데.
해. 어, 그렇지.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음.